여러분 다들 큐형 아시죠?
허리 디스크 같아요. 그래서
큐형입니다. 콧소리는 뭐야? 큐형입니다.
이제 진짜 좀 집에 가고 싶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석입니다. 오늘은 아침 일찍 또 나갈 준비를 하고 있는데 역시나 얼굴이 오지게도 많이 부어 있어요. 오늘 아침 일찍 어딜 나갈 준비를 하고 있냐, 오늘은 큐영형을 만나러 갑니다. 여러분 다들 큐형 아시죠?
오늘은 미라 주리 은혜가 달리는 날이야.
제가 오늘 큐영형네 집에 놀러 가기로 했어요. 내가 요즘에 댓글을 보니까 큐영형에 대한 댓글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저랑 케미가 좋다, 아니면 기가 많이 빨려있다, 아니면 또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큐영형에게 큐며들었는데 부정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해 주시는 분들도 있고, 아무래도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예, 저도 인정하기 싫지만 큐영형에게 점점점 스며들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정말 하루 종일 큐영형과 함께 일상을 보내면서 제대로 한번 큐며들어 보자 이렇게 하기 위해서 제가 지금 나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큐영형네 집에는 한 번도 놀러 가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아침 일찍부터 큐영형네 집에 가서 같이 놀고, 어떤 옷들이 정말 그렇게 많으면 그렇게 휘황찬란한 옷들을 입고 나올 수 있는지 너무너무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큐영형네 집에 가서 뭐 밥도 먹고, 그리고 형한테 좀 개인기도 배워보고 해보려고 나갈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제 그리고 또 댓글에 보니까 가끔 이제 제가 큐영형을 안 좋아한다, 싫어한다, 너무 경멸의 눈으로 쳐다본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더라고요. 간혹. 근데 전혀 그런 게 아니고 정말 좀 진지하게 얘기하면은 저는 정말 큐영형을 크리에이터로서 정말 정말 존경해요. 왜냐면 진짜 그런 자신감, 당당함이나 끼 자체가 정말 멋지잖아요. 저는 사실 그렇게 사람 많은 곳에서 큐영형처럼 그렇게 자신감 있게 댄스나 개인기나 이런 거 해봐 했을 때 저는 약간 주춤하는 편이고 약간 못하는 편인데, 형은 항상 먼저 나서서 아니면 진짜 당당하게 막 이렇게 하는 모습들이 정말 정말 멋지고 또 크리에이터로서 진짜 존경스럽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오해는 안 하셨으면 좋겠고, 다만 형이랑 같이 있으면 기가 빨리는 건 맞아. 이상하게 형이랑 같이 놀고 대화하고 술 먹고 이러면 너무너무 즐거워. 너무너무너무너무 즐거운데 집에 오면 급격히 피곤해지고 빨리 쉬고 싶고 빨리 자고 싶고 빨리 집에 가고 싶고 뭐 그렇긴 하지만 오늘은 형을 제대로 이해하고 큐며 들어보기 위해서 나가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후딱 머리만 말리고 나가볼게요. 이제 큐영형네 도착해서 큐영형네 가보려고 해요. 진짜 꽤나 오래 걸렸거든요. 그리고 큐영형네 집은 처음 방문하는 거라 굉장히 떨리네요. 뭐야? 엘리베이터가 없어?
5층인데? <laughs>
문 색깔부터 달라.
안녕하세요. 아니 머리가 지금 뭐야? 나 온다고 했는데. 저기요, 저기요. 아니 머리가 무슨 일?
방금 일어나가지고.
저 온다고 했잖아요.
어쩌라고요? 어! 커피 사왔네.
여기 인사 한번 해주세요. 저희 서기채널.
안녕하세요. 찰떡이들 안녕.
머리가 지금 나 온다고 했잖아. 일단 좀 앉을게요.
아니 사실 제가 어제 여행 갔다 와가지고 지금 어제 왔어요.
오신 지 얼마 안 됐어요? 저 집 혹시 소개 좀 해주실 수 있어요?
이제 오늘 이걸 현석이랑 치우면 될 것 같아요.
제가요? <laughs> 집 소개 좀 한번 해주세요.
일단 지금 집 상태는 제가 어제 여행을 막 갔다 왔어요.
네.
그래서 밤에 도착했어요.
아니 제가 봤을 때는 그때 헤어만 형이 찍었을 때는 이거 그대로였잖아요.
아니야. 그때랑 조금 다른.
끼지 마!
<laughs> 진짜야! 봐봐, 캐리어. 제가 여행만 갔다 오지 않았다면 여기 정말 깨끗한 상태였어요.
자, 형. 와, 형 여기 진짜 대박이다. 장난 아니다, 형. 역시 패션 크리에이터는 다르다. 이거 혹시 제 여동생 옷 아니에요?
이거 제 거예요.
<laughs>
우리 그때 일본 갔을 때 같이 입었잖아요. 그치? 자, 그리고 여기는 촬영 공간 겸 저의 창고예요.
아, 네.
크로마키 봐봐. 가발도 이렇게 있고 화장품도 써보고 이렇게 아이템도 여러 개 있네.
멋지네요.
몸매 한번 재볼까요? 오랜만에?
이거 좀 고장난 것 같은데?
<laughs> 방금 90 몇 킬로 <laughs> 봤는데 방금 98킬로라고 방금.
아니, 나는 키가 크잖아. 아니, 내가 요즘, 아니, 내가 요즘 bulk up을 하고 있긴 한데, 옷 때문에 지금 80kg가 나왔네?
벌키? <laughs> 어머, 80킬로?
네. 아, 제가 요즘 운동을 열심히 하고 있어가지고.
아,
저도 큐형 씨 선물 하나 가지고 왔어요. 큐형 씨가 너무 좋아할 만한. 짜라란.
뭐야?
감에 갔는데 형 생각이 나더라. 이거 리바이스랑 콜라보 한 거야.
아, 귀엽다.
한국에 없지?
동전 지갑이에요?
몰라?
잘 쓸게.
텐션 더 올리세요.
9.99달러면 얼마지?
그 가격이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laughs> 아, 그냥 궁금해서.
오긴 했는데 뭘 해야 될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
그래요? 일단은 청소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같이. 그리고 그 전에 이제 메이드복을 갈아입으실게요. 앞치마 매세요.
앞치마 이거 어떻게 매는 건데? 이거 형 시그니처잖아.
근데 이건 또 XX 라지야. 니 거용이야, 전용.
아, 사이즈가 달라?
아, 들어갈지 모르겠네. 똥똥해가지고.
이게 뭐야? 이게 원래 이 사이즈가 맞아?
완전 큰 라지 사이즈야. 라지.
이번 일본 가서 또 사왔어?
이거는 제가 또 구했어요. 특별히 너를 위해서.
감사합니다.
가져도 돼.
아니 괜찮아.
아, 메이드복 안 입으실 거예요?
이게 메이드복이잖아.
이건 앞치마잖아요.
메이드복을 어떻게 입어? 메이드복 형 치마잖아.
예뻐요. 맞아요.
큐비아 들기 첫 번째.
허리 디스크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형 빨리 갈아입고 와.
다지마 오늘까지 나 존내 아니 가이나이 때 이때쯤 누구나.
형 면도나해.
네. <laughs> 자, 빨리 청소해볼게요.
일단은 짐 정리를 좀 해보자.
그래.
이거 형 빤 거지?
다 빤 거야. 거의 다 세탁한 거기 때문에 되는 건 할 수 있지?
이 채로 걸 거 아니야?
다 드라이한 거야. 나는 옷을 그냥 깨끗하게 입는 사람이야.
지랄 말고 빨리 청소해. 이게 뭐야?
옷이 이제 이따 입어봐. 그래, 궁금하면 물어보지 말고 궁금하면 입어봐.
아니 괜찮아. 아니야. 아니야.
쓰레기 버리는 것처럼 보이는데?
<laughs> 아니야.
<laughs>
형 이거 양말 다 접었어. 어떠나?
양말도 여기 있거든요.
나름 또 여긴 정리해놨네.
또 룰이 있어요.
여기. 아, 형 진짜 이 정도면 깨끗해졌다. 이게 별로 안 치워진 것 같지만 일단 소파가 보인다는 거, 나름의 형이 또 정리를 하는데 그거 아시죠? 정리할 때 이건 이래서 안 되고 저건 저리가 안 되고 형의 나름의 기준이 있어서 이 정도로 감사한 마음이 없으신가 봐요.
기준치 지키세요.
청소했으니까 옷방 구경 좀 해보자. 난 형 옷방이 제일 궁금했어.
그래. 근데 얘가 은근히 같이 막 쇼핑할 때 이렇게 보면은 막 쇼핑하다가 어 이거 큐형 스타일 아니야? 이거 큐형 스타일 이러면서 막 계속 뭐 이렇게 고르더라고요.
아니 알아.
은근히 지가 입고 싶어서 그러는 거야.
이런 건 왜 있는 거야?
<laughs>
이거 왜 있는 거야? 들고 다니는 거야 뭐야?
너로 정했다!
너로 정했다!
<laughs>
개 좋아해. 옷 정리하는 뭐 그런 팁 같은 거 없어?
정리한 팁?
응, 나도 옷이 너무 많은데 정리가 안 되더라고.
난 일단
근데 내가 봤을 때 형도 뭐 정리가 안 돼가지고 뭐 볼 것도 없는 것 같던데.
니트에 자국 생기는 거 정말 싫어하는 사람이야. 이런 식으로 가면 아, 누구 다 알아?
형 다 아는 팁이잖아. 다 알아.
이런 식으로 걸면은 좀 자국이 안 나요, 여러분.
아 그렇게?
니트는 자국 나면 니트에 생명이 주는 거야. 접는 법은 그 유튜브에 검색하면 나와요.
그러면 형 나 그거나 해줘. 스타일링 하나 해줘봐. 근데 내 길이에 맞는 옷이 있어?
있어. 어떤 스타일로 원해?
나는 그냥 최대한 큐형스럽게.
그러면은 약간 이거 너 입어보자.
아니 장난치지 말라고.
왜? 그러니까 이거 애프터 라이크 스타일.
진짜 그러니까 진짜 큐형 스타일이야.
그래, 이거 왜? 위에는 이거 모스키노 내가 좋아하는 건데 이거 좀 약간 딱 맞게 입는 거야.
이거 작지 않을까 나? 자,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네. 현석규와 옷 갈아입는 중. 약간 이번에 애프터라이크 컨셉이에요. 장원영처럼 걸어보세요, 장원영.
이거 그거 같아.
그래, 또 할 거 다 하네, 또.
진짜로 이렇게 하고 나가는 거야?
아니? <laughs> 근데 내가 입을 때는 너무 핏이 달라.
키가 81이랑 형이랑 같냐?
네가 입으니까 왜 이렇게 가락시장에 있을 것 같지? <laughs>
그러니까 이런 옷을 왜 사는 거야?
이뻐 봤어요.
끼!
이게 두 개가 있어. 일반 버전 느낌. 기분이 좋다. 이렇게.
끼! 키양입니다.
콧소리 좀 더 해야 돼.
키양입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오케이. 고생했어. 다음 룩 입어볼래?
다음 룩도 있어? 일단 이건 무슨 룩이야?
이거는 애프터 라이크.
After Like look이래요? 와, 여기는 신발도 진짜 큐형스럽다. 여기 한번 봐봐요, 여러분. 와, 진짜 피카츄, 세일러문. 진짜 이 세일러문 신발을 여기서 볼 줄이야. 요 키티, 세일러문. 이거 부츠 사이즈 몇이야?
55.
맞을 수도 있겠는데 나 한번 신어볼까?
시작이 너 팬미팅 때 빌려줘?
지랄마 지랄마.
<laughs> 시작이 절반이야.
아, 끼끼끼끼끼끼끼.
현석규와 옷 갈아입는 중. 어때요? 얘 또 굉장히 이거는 아까는 애프터 라이크였으면 얘는 약간 IM인 거야.
이건 무슨 룩인지 설명해줘요.
뭔지 알겠지? <laughs>
남의 눈을 열어. 점점 나름 괜찮아지는 것 같기도 하고.
그치? 느낌 있잖아. 아까는 굉장히 retro and 디스코 느낌이었다면 이번에는 조금 더 정제된 느낌. 그렇지만 세련된 느낌. 하지만 I am. 나는 나의 길을 간다. PC방 의자스러워. 이런 느낌과 함께
아, 혹시 여기다가 신발도 하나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신발까지 한번 신어볼게요.
크롭이잖아.
닭발.
예뻐요. 근데 나쁘지 않아. 어때요, 여러분?
제법 큐형스럽죠?
이번 약간 선미로 가볼래?
선미?
이게 이제 무난해 보여. 나 어떡해?
얘랑 진짜?
이게 이제 무난해.
이렇게 현석이와 옷 갈아입는 중. 어때요?
근데 이게 제일 무난한 것 같아.
아 그래?
응.
어머, 너 많이 성장했다. 얘는 살짝 선미의 약간 사이렌 느낌.
자, 여러분들 1번, 2번, 3번 어떤 룩이 가장 멋진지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이왕 이렇게 한 김에 가볼까?
어디를?
가보자. 밖으로 헤어랑 메이크업 싹 다 하고.
아, 그러면 형이 나 헤어랑 메이크업 해줘라. 형 평소에 잘하는 헤어랑 메이크업 있잖아.
알았어. 내가 너 섀도우 좀 맛깔나는 걸 올려줄게.
아니, 너무 맛깔나게는 아니고 그냥 적당하게 나갈 수 있을 정도.
큐형 체험하러 우리 집 왔잖아. 할 거면 제대로 해야지. 야! 칼을 뽑았으면 뭐라도 써야 될 거 아니야?
아니, 큐형이 되기
너 그냥 있어!
위해 온 게 아니라 큐며 들기 위해 온 거라니까?
직업네. 여튼간에. 너 너무 말이 많아.
자, 여러분 메이크업 하기 전에 매끈한 피부 만들어주기 위해서 요 블랙헤드 연화 스틱 사용해볼게요. 얘는 제가 이번에 발견한 보물템 같은 아이거든요. 얘는 사실 제가 출시하기 전부터 미리 사용해보고서 생각보다 너무 괜찮은 거예요. 이게 사실은 제가 테스터 제품을 먼저 받아보고 그냥 잊고 있었어요. 잊고 있다가 어느 날 코를 좀 만져봤는데 오돌토돌하고 약간 블랙헤드, 화이트헤드에 아주 피지 파티인 거야, 파티! 근데 그때 갑자기 생각나가지고 제가 이걸 써봤는데 그때부터 써보고 이건 너무 좋아가지고 진짜 이건 찰떡이다는 소개를 해줘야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가지고 왔거든요. 그래서 사용하는 방법은 진짜 간단한데 이렇게 스틱 타입으로 돼 있어가지고 그냥 열어줘요. 그리고 여기 안에 보면은 요 덮개가 하나 더 있거든요. 얘는 버리지 말고 좀 같이 써줘야지 얘가 이제 굳지 않고 계속 쓸 수가 있으니까 버리지 말기. 이렇게 올려가지고 계속 사용해주면 되는 제품인데 얘 바를 때는 그냥 내가 좀 피지나 블랙헤드나 whitehead 이런 고민인 부분에다 발라주면 돼요. 그래서 저는 보통 이렇게 코 있는 부분 있죠. 이렇게 이런 부분 그냥 이렇게 발라주고, 저는 약간 이런 옆에 부분 피지나 의외로 whitehead 같은 거 많이 보이거든요. 이런 부분에다가 발라. 그리고 저는 이렇게 여기 이런 부분에다 발라주면 진짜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리고 저는 약간 이런 미간이랑 여기 눈썹 부분 위에까지 싹 발라주면 아주 그냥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피지가 좀 고민인 부분, 코나 미간이나 턱 밑이나 이런 부분에다가 사용해주면 되고, 일단 스틱 타입이다 보니까 손에 안 묻혀도 돼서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 좀 굳었다, 그래서 뭐 한 2, 3분? 5분 내외로 좀 있다가 그냥 미온수로 헹궈주면 끝! 너무 간단하죠?
뭐야?
메이크업 한 다음에 형도 해줘?
나는 왜 안 해줘? 응.
앉아봐. 형 여기 객감 여기 참깨 박힌 것 같아. 참깨 박힌 것 같아. 형도 좀 발라야겠다. 이건 그냥 이렇게 쓰면 돼.
너무 시원하다.
그치? 그냥 이렇게 하면 돼. 세수하기 전에.
잠깐만 소중하게 해주세요.
<laughs> 아, 죄송해요.
알잖아.
아, 오케이. 리얼?
알잖아.
페이크?
알잖아.
아, 오케이.
같잖아. 똑같잖아.
아니. 이러고 있다가 그냥 닦아내면 돼. 이렇게 좀 난 넉넉하게 발라주는 게 좋더라고.
코 안에 왜 바르신 거죠?
콧구멍 진짜 크다. 응. 오케이.
미연수.
근데 생각보다 되게 물로 잘 씻겨서 좋았어 나는.
그리고 되게 맨들맨들하다. 근데 형 진짜 아까보다 좀 많이 빠진 것 같아. 이거 봐.
아! 조심해.
<laughs> 이거 봐. 얘가 블랙헤드, 화이트헤드, 그리고 묵은각질 개선 임상까지 완료했대. 그뿐이야? 피지 조절에 모공 케어, 필링까지 다 케어해주는 거거든? 대박이지. 이게 날 더워지는 요즘에 진짜 딱이잖아. 이게 약간 민감한 피부도 사용할 수 있는 비건 인증에다가 순한 성분으로 되어 있어서 더 좋아.
나도 줘. 달라고요.
그래서 제가 선물로 가져왔어요.
달라고. 주세요.
가져왔다고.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자, 선물이에요.
알겠다고 사이마스나.
하!
아까 그거 해가지고 약간 코에 이렇게 깔끔하게 잘 올라가네.
끼이는 것도 거의 없다.
아니? 그냥 없어. 아, 그냥 없어요.
있어요? 아, 있어요?
아, 없어요.
오케이.
나쁘지 않아. 오, 예쁘다. 너 예쁜데?
Not bad.
Not bad가 아니라 완전 찰떡이야 지금. 주둥아리 자꾸 씹으씹어 가면 너 이 사람 메이크업 해버린다.
이따 데일리 맞지?
봐봐. 리얼리? 근데 이뻐 생각보다. 생각보다 예뻐. 생각보다. 진짜로.
이따 형 나갈 때 보자. 어떻게 하는지. 이제 헤어 어떻게 해?
그래. 아톰 하기에는 약간 좀 기장이 짧아.
형은 진짜 부끄러웠던 적 없어?
있어, 들어봐.
언제?
내가 옛날에 머리 캔을 꽂고 다녔어.
캔?
그때 나 레이디가 너무 좋아했는데 레이디가 텔레폰 뮤비에서 레이디가가 캔을 꽂고 나온 거죠. 나도 <gasps> 너 저거 진짜 무조건 하고 싶다 그래가지고 내가 대학생이었어. 딱 수업을 들어갈 때 캔을 꽂고 갔단 말이야.
그걸 하고 학교에 갔어?
교양 수업 들어갔어 그거. 근데 이제 수업 끝났다 나왔는데 갑자기 바람이 확 부는 거야. 캔이 날아간 거야.
어.
그래서 머리에 그래서 동그랗게 구멍을 뚫려 있는 거야.
<laughs>
<laughs> 근데 너무 창피한 거야. 왜냐면 캔이 있으면 난 당당했어. 근데 캔이 날아갔으니까 그게 너무 창피한 거야.
아. 아, 캔이 있어서 창피한 게 아니라 캔이 날아가서 슬펐던 거야?
구멍이 이렇게 뚫려 있는 거야. 그게 좀 아쉬웠다.
그럼 사람들이 막 형 진짜 막 화려하게 입고 막 춤추고 이럴 때 사람들이 막 보잖아. 그러니까 되게 신기해서 볼 때도 있고 진짜 와 뭐 하나 싶어서 볼 때 있잖아. 그럴 때 무슨 생각해?
그게 너무 당연한 거야. 그치, 난 역시 재밌어. 난 역시 익사이팅해. 굉장히 유니크해. 그런 느낌이 항상 있었지. 근데 예뻐.
형은 두 번 했잖아.
괜찮지 않아요? 그죠? 솔직히 감독님 괜찮죠? 고마운 자식. 너무 예쁘다.
구찌룩이야?
인간 멋지네.
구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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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 짜란.
돌아보세요. 그 가닥가닥 다 마디마디 하나가 다 부러진 것처럼 해야 돼. 알았지?
네, 네.
무릎 관절 이거 도관이 다 싹 다 부러진 거야? 자, 가볼게요.
네, 알겠.
하나, 둘, 셋, 넷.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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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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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예, 예, 앞에 보고 해야죠. 카메라 보고. 3, 2, 1, come on, come on, come on. Yeah, yeah, yeah. 멋있게. 좋아요.
이러고 근데 나갈 수 있을까?
왜 못 나가?
응?
예뻐.
오늘은 저 어차피 이렇게 메이크업하고 형이 이렇게까지 구찌룩 해줬으니까 저 이왕 이거 좀 남기고 싶어가지고 인생 네컷 찍으러 가려고.
And that.
근데 나 이렇게 나가본 적이 없어서 너무 지금 좀 부끄러워.
그럼 부끄러워해. 가자.
가자.
지금 부끄러워할 시간이 없어요. 빨리 가야 돼. 그래, 나 배고파. 빨리 가자. 일단.
이러고 밥도 먹어?
자, let's go.
아, 근데 어떻게 가? 아, 부끄러워. 이제 진짜 좀 집에 가고 싶어. 나 약간 택시 타고 밥 안 먹어도 되니까 집에 가서 좀 자야 될 것 같아. 졸리다.
여기 어린이공원이야. 동물 보러 갈래 이따가?
괜찮아. 뭐 약속 있어가지고 오늘 우리 너무 오래 같이 있은 것 같아.
옥때매.
그래서 일해야 돼. 미안.
나도 일해야 돼.
다행이다. 형 바쁜 시간 내가 뺏을 순 없잖아. 내가 형 솔직히 여기서 아이 메이크업만 안 했어도 조금 당당했을 것 같아. 지금 털이 지금 존나 반짝반짝이잖아.
근데 별로 진짜 티가 하나도 안 나 지금. 나 엄청 지금 옅하게 한 거야. 배려해준 거야.
지금 형 메이크업이 더 연한 느낌이야.
말아줬으면 끄덕여. 고마우면 끄덕여.
혹시 마스크 있어?
없으세요. 당당하게 걷기. Yeah, yeah.
조용히 걸으면 안 될까? 아니야, 오늘은.
Yeah, yeah.
너 왜 이렇게 등에 땀이 나냐?
Yeah, yeah, yeah. 오케이. 야, 이거 귀엽다. 이거 어때?
해?
광야 느낌 약간, 그치? 우리 레드벨벳이야. 그 아이린 슬기 알지? 몬스터 몬스터.
맞아 맞아.
예쁜데?
이거 되게 예쁘다. 근데 진짜 귀여워.
귀엽다. 귀여워. 가와이요네.
그 사진까지 찍었으니까 이제 밥 먹으러 가자.
가자, let's go.
뭐해? 거울 볼 때도 이렇게 멋지게 본다. 가자.
가자. 근데 솔직히 이거 UI 디자인 괜찮지 않아?
UI?
이거
아, 유아틱한 거? 이걸 뭐라고 하는데?
UI.
이게 UI라 해? UI가 뭔데?
UI가 약간 그런 이런 거. 딱 핸드폰 딱 켰을 때 이렇게 나오는 거.
그거 확실해? 날 가르쳐?
검색해봐.
됐어.
이거는 철판이고 얘는 그냥 깨끗한 그릇 나오는 거야.
나 화장실 좀 들어가자.
귀엽다.
비켜야지 가지.
어우 귀찮아 진짜. 옷에 뭐 옷 치워 붙이지 마. 오줌. 안녕하세요. 이번 카메라 봤죠? 와 진짜 이 동네 미쳤구나. 돈 벌려고 진짜 아빠를 열심히 사는구나 확인했어요. 아니 원래 평소에 이렇게 놀러 오는 애는 아니에요 솔직히. 근데 아침부터 갑자기 오전에 온다길래 뭔 일이야 했더니 와서 나랑 같이 뭘 협업을 하고 싶다고 이렇게 또 연락해가지고 왔는데 여튼 뭐 겸사겸사 뭐 좋은 일이죠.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예. 애가 아직 뭐랄까 폐쇄적이고 보수적인 게 좀 있네. 그걸 제가 깨 부시고 싶어요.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제가 역으로 한번 샵에 가볼까 봐요. 왁싱도 좀 해드리고 약간 알바 느낌으로다가. 그리고 우리 집에 와가지고 그렇게 잔소리 하더라고요. 더럽다, 뭐 쥐 나올 것 같다, 바퀴벌레 나올 것 같다 하는데 뭐 지네 집 얼마나 깨끗한지 한번 가보고 싶네요. 근데 애는 착해요. 예, 애는 착해. 저 약간 화장실 좀 갈게요. 손 닦고 오려고요. 화장실 갔다 올게요.
또 글쎄 또 지려 갔네, 지려 갔어. 어휴. 일단 오늘 사실 지금 그렇게 오랜 시간 같이 있었던 게 아닌데 되게 피곤한 느낌이 조금 있고, 다크서클만 봐도 아시겠지만, 근데 일단은 처음으로 제가 좀 얘기하기도 했지만 일단 형은 정말 대단하다. 오늘 진짜 형이 해준 풀세트와 뭔가 이런 루트와 이런 것들이 사실 저한테는 평소에 진짜 있을 수가 없는 일이거든요. 근데 뭔가 그런 거 하는 것 자체가 저한테 되게 신비롭고 좋았는데 피곤해요. 저 이제 빨리 집에 가고 싶고, 지금 피디님이 지금 많이 피곤해 보이시는 것처럼 저도 얼른 좀 쉬고 싶은 그런 작은 마음? 네, 그런 정도예요. 근데 형도 착해. 좋아해. 일단은 뭐 제가 안 해봤던 것도 있지만 형한테 잘 어울리는 거지 저한테 잘 어울리는 느낌은 아니에요. 뭐 우리 찰떡이들이 잘 어울린다고 하면 어쩔 수는 없지만, 제가 아까 사실 그거 입은 거를 인스타 스토리 올렸거든요. DM 찰떡이들한테 진짜 많이 왔어요. 진짜 아니라고, 실패라고. 근데 뭐 나한테 잘 어울리면 일단 어울리게 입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그리고 다음에는 역으로 형한테 서기를 좀 입혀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조금 형은 이만큼이고 전 이만큼이니까 그러니까 좀 이렇게 중화시키는 그런 느낌이 저희한테 조금 필요하지 않을까. 저희 이제 먹고 얼른 가요. 어떠죠? 자, 이제 집으로 도착했습니다. 굉장히 짧았지만 긴 하루 그리고 알찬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말 제대로 큐영형에게 큐며들었던 그런 하루가 아니었나. 근데 오늘 사실 뭐 그렇게 크게 한 건 없는 것 같은데 좀 많이 피곤한 느낌이 들고 굉장히 so tired 하겠는데요. 네, 오늘 좀 일찍 자볼 수 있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자기 전에 요거는 소개해주고 자야겠다 싶어가지고 오늘 제가 영상에서 보여준 요 블랙헤드 연화 스틱은 6월 한 달간 전국 올리브영 매장에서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으니까 진짜 꼭꼭꼭 한번 써봤으면 좋겠어요. 제가 진짜 요거는 진짜 리얼로 보여주는 건데 요거 먼저 보여주시면 요거 최종 샘플이라고 되어 있어요. 최종 샘플 4월 26일 요렇게 되어 있는데 요게 이제 이 신제품이 나오기 전에 제가 미리 받아 써봤거든요. 그래서 요 최종 샘플 먼저 써보고 괜찮으면 우리 찰떡한테 보여주고 아니면 땡이다 이렇게 메디필에도 얘기를 했는데 근데 써보니까 진짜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거 샘플 스틱을 이 본제품 나오기 전부터 사용했던 사람으로서 진짜 강추할 수 있으니까 정말 필요하다 싶으면 올리브영에 할인된 가격일 때 한번 달려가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스틱이랑 같이 쓰면 좋은 게 바로 이 피지 연화제거든요. 얘도 진짜 괜찮아요. 얘는 정말 피지 연화제 원조라고도 할 수 있거든요. 얘는 어떤 거냐면 얘는 이렇게 화장솜이랑 이렇게 액상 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같이 들어있는 화장솜이 약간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얘는 이렇게 화장솜에 충분히 적셔가지고 코에 얹어주고 이렇게 면봉으로 케어해주는 제품이에요. 그러면 또 우리 찰떡이들은 요 스틱은 뭐고 요 연화제는 뭐죠? 저 진짜 진짜 헷갈려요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제가 그랬거든요. 제가 물어보니까 요 액티브 스틱 같은 경우는 딱딱해져 있는 겉에 있는 블랙헤드나 피지 이런 것들을 좀 케어해주는 제품이고, 요 피지 연화제 같은 경우는 속에 있는 피지를 좀 케어해주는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같이 쓰면 겉과 속 이 모두 이 피지 자체를 아주 뽀개버릴 수가 있다. 예. 그래서 우리 찰떡이들 중에 피지나 whitehead, 블랙헤드 약간 이런 걸로 고민이다 하는 찰떡이들이 있다면 올리브영으로 한번 달려가 보세요.
그럼 저는 이제 진짜 진짜 얼른 침대에 누워야 될 것 같습니다. 아 힘들어. 기빨려.
하나, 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맞아? 이거 뭔데?
이거 원래 메이드복 입고 청소하면 느낌 되게 좋아. 되게 재밌.
뭐해? 형이 나름 또 헬창이잖아.
응, 맞아. 이거 가질래?
꺼져라.
<laughs> 주말에 이러고 만나자 한번.
이러고 어딜 가?
그거 어깨 조심해야 돼.
<laughs> 나가볼게.